예, 안녕하세요. 홍광표입니다. 오늘도 차 이렇게 아반떼에 에이디, 여기 이제 의대생이 탈 차예요. 그래서 이제 전주로 갈 거예요. 전주로. 그래서 어, 패친 장길성님이라고요. 그 조카님이 타실 건데 오늘 차를 또 이렇게 잘 골라 드렸네요. 어, 외관도 너무 깨끗하고 일단 뭐 내비도 다 싹 음, 해줬어요. 해드리고 외관 내관 일 인 신조 차고 여성분이 타갖고 흡연도 안 했던 차예요. 그래서 오늘도 아주 좋은 차 이렇게 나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또 윤석열 또 탄핵도 저기 뭐야 파면도 되고 파면 기념으로 이렇게 또 차가 한 대 나가는 것 같아요. 오늘 기분 좋습니다. 마음이 설레네. 차가 좋아서요. 다음에 또 무슨 올릴게요.